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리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미래컴퍼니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미래컴퍼니 잡으셔야 되는 타점입니다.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이유로 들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과, 과대낙폭입니다. 이전에 상승세를 보여줬던 것을 고스란히 반납을 하면서 이전의 지지라인을 그대로 깨고 밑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전에 대한 지지라인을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겠다는 뜻인데 이전에 대한 지지라인 두 개밖에 없습니다. 어디냐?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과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위치상으로 보조지표를 보게 되면 알에스아이도 굉장히 하단상에 있고요. 엠에이씨디도 하단상에 있다가 위쪽으로 히스토그램 다시 꺾여서 내려오는 중인데 이렇게 꺾여 내려온다 그래도 지금 이 사이에서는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에 사셔도 되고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에 사셔도 됩니다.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 잡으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왕이시면 하단에서 잡으시면 좀 보수적이신 분들 좀 더 도움이 되겠죠. 단 밑에 잡으면은 잡지 못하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도 있다. 뭐 시장 상황이 근데 요번 주 다음 주 정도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좀 판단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 이유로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뭐 국채금리는 좀 내려가고 있지만 일단 요번 주에 파월의장 금요일날 어, 새벽, 그러니까 오늘 지나서 새벽에 파월의장의 이제 발언이 좀 있어요. 파월의장 발언이 있고 지금 원달러도 지금 반등을 좀 하고 있습니다. 국채금리는 내려오고 있지만, 그리고 나스닥과 에스앤피 모두 지금 저항을 받고 내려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어, 총체적으로 우리나라 국장이 조금 더 조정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해보고 있어서 좀 보수적으로 좀 판단했으면 좋겠다. 미래컴퍼니는 수술용 로봇이나 센서 등이 굉장히 유명한 회사고요. 어, 유망합니다. 시가총액은 이천백억 원이 넘기 때문에 뭐 스몰 캡 회사는 아니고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회사다. 충분하게 지금 이슈를 주목을 받을 만한 타이밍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차트도 과대낙폭이고 타점이 왔으니 위아래 진폭을 보시게 되면 지금 오늘 시장가에서 밑에 떨어지면 십육 퍼센트 정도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수익 관점으로 십육 퍼센트 감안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어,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단기봉으로 좀 살펴볼게요. 단기봉으로 살펴보면 어, 조금 안착해 있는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는데 위쪽에 이제 쌍봉이 만들어져 있고 넥라인이네요. 여기가 깨지면 안 된다는 소리네요. 그렇죠? 그럼 여기가 깨지면 어디까지 간다? 그럼 여기까지 간다. 근데 내일 만약에 분봉상으로 봤을 때 이 자리를 지켜준다? 그럼 이쪽으로 가겠다는 뜻이겠죠. 참고하셔서 어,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이버 카페 멤버십 이용하시는 분들 편입해서 제가 주기적으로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 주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이버 카페를 이용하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 가입하신 후에 오십만 원 이상 거래하시는 인증 모습 보여주시면 제가 일주일 동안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어, 나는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이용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십일월 한 달 동안은 저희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칠만 오천 원에서 십육만 오천 원으로 할인된 가격, 하루에 오천 원 정도 꼴이죠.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을 해드릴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